아빠 웃지? 아빠 엉덩이 간지럽다. 엉덩이 좀 긁어주세요. 엉덩이. 아이고 시원해. 아빠 엉덩이 한 번만 더 긁어주라. 엉덩이 간지럽다. 아이고 간지럽. 여기 엉덩이. 아이고 시원해. 고마워.
무찌야, 엄마도 여기 간지러워. 무찌야, 엄마도 여기 간지러워. 긁어주세요. 벅벅. 더, 더, 더. 무찌 긁어줘. 아이고, 시원해.
어이구. 아이고 잘했다.
고마워.
여기. 어우 시원해. 근데 그건 허- 아빠 여기 엉덩이 여기 여기 있자. 조준 잘해봐. 여기. 아, 여기 여기. 그렇지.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laughs>
고마워.